안녕하세요, 네러티비입니다. 요즘 올리는 게 좀 뜸하죠? 지금 예약한 것들은 많은데 나오는 게 없어 가지고요. 그래서 좀 걸리고 있습니다. 아마 예약한 것들이 오면은 한꺼번에 또 저번처럼 쫙 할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좀 기다려 주시고, 또 그리고 요번에 언박싱을 하게 됐는데요. 이 제품은 뭐냐면은 뉴타입에서 다시 한번 리뷰 협찬으로 그 제품이 왔거든요. 뭐냐면은 냉강 동력에서 만든 거고요. 그리고 양제지검 타이런트 소드라는 뭐 약간 긴 그런 건데, 솔직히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마이너 할 수 있어요. 이게 건담류가 아닌 얘네 자체 아이피이기 때문에 아마 좀 그렇게 인기가 없진 않, 않을까, 관심 있는 사람 외에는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왜 그러냐면은 거의 대부분은 뭐 건담 쪽에 그런 게 좀 많아야 좀 인기 있는 거니까요. 아무래도 얘는 조금 마이너한 느낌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받은 거 바로 언박싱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박스는 뺐고요. 그 다음에 했는데 이렇게 보면은 실질적으로 뭐 이게 속박스거든요. 속박스 되게 그 깔끔하게 얘네들이 신경을 썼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합니다. 어 진짜 좀 많이 좀 어떻게 보면은 그냥 대충 골판지 같은 그런 건 아니래 가지고 어 상당히 좀 깔끔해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우선 있는 여기 이 설명서, 그리고 삐삐선, 이것도 뭐, 뭐 다른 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요건 좀 냅두고, 그 다음에 데칼, 데칼이 이렇게 딱 있습니다. 뭐 요즘은 데칼도 좀 많, 많죠. 요즘은 아, 좀 그래요. 그럼 우선 설명서부터 살펴볼게요. 양제지검 이 표시거든요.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뭐 설명서도 되게 깔끔하게, 어우, 되게 엄청나게 잘 나왔어요. 근데 이렇게 보면은 하나하나가 되게 신경 써서 그거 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 설명서만 보-, 보더라도. 자, 이제 요런 방식으로 쓰리디 입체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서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그런데 이제 조립을 하다 보면 이게 가독성이 있는 설명서인지 아닌지는 나중에 판단하도록 하고요. 우선 보이는 것만 좀 할게요. 딱 봐도 몸체랑 다리 이렇게 봐도 어, 살짝 좀 마이너한, 어, 어떻게 보면은 걔네 그 건담 에이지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는 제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약간 그런 것들 이렇게 있고, 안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방패, 아, 요런, 요런 식으로 이게 삐삐선이 요런 식으로 동력선으로 이렇게 쓰는가 봅니다. 되게 어떻게 보면 현실적이네요. <laughs> 그리고 요런 방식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거는 요런 식이니까 음, 뭐 호불호가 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 메사 그것도 볼 때는 이상했는데 만들어 놓으면은 또 괜찮을 수도 있으니까 뭐 그거는 나중에 리뷰로 다시 한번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뭐 다른 제품 파츠들을 한번 볼게요. 우선은 클리어 파츠, 야광, 형광색이죠. 요 군데군데 포인트로 형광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보면은 이게 뭐 그 형광 그건 아닌데 이런 방식으로 돼 있는데, 어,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근데 undergate는 아니고요. 이거 봐도 어, undergate는 아닙니다. 이 제품은 undergate는 아닌 걸로. 그리고 도금, 은색 파츠, 이것도 깔끔하게 뭐 뭉치거나 그런 것들은 좀 안 보여요. 그리고 안에 보면은 딱 그냥 일반 거기에다가 그냥 뿌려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 그리고 이쪽은 그래도 undergate도 있는데 좀 애매한 undergate 같은 그런 느낌. 최대한 이런 도금이 안 벗겨지게 하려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하다 보면은 벗겨, 이래 자르고 나면은 벗겨지는 게 좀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빔 파츠 클리어, 이런 식으로 액션 클리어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와, 되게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. 기포나 뭐 이런 거 없이 상당히 좋은 투명도를 보여줍니다. 이것들은. 야, 이펙트 파츠 쪽은 뭐 이렇게 뭐 깔 게 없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요 노란색, 그리고 몰드, 몰드도 보면은 뭐 나쁘지 않은 그런 몰드를 보여줍니다. 아마 먹선 잘 먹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에 보면은, 뒤에 보면은 어떤 지느러미나 뭐 이런 것들 딱 봐도 아, 이거는 좀 빡빡하겠다 그런 느낌 드는 것들이 없어요. 어, 잘하면 있을 수도 있고 우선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얀색이긴 한데 완전 새하얀색은 아니고 살짝 그 회색, 회색 빛깔이 살짝 가미된 약간 좀 그 불투명한 하얀색? 어, 하여튼 뭐 그런 거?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하얀색들입니다.
그렇다고 뭐 나쁘거나 그런 건 없어요. 뭐 해가지고 안에 뭐 이런 따로 그런 것도 없고 꽤 괜찮게 밖에는 뭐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. 그 다음에 몰드도 뭐 크게 나쁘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. 베이스는 그냥 뭐 각인 같은 건 없고 아무래도 데칼 가지고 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뭐 아닐 수도 있고요. 좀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이제 프레임입니다. 프레임. 이건 뭐지? 뭔가, 뭔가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. 뭐 액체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? 어, 액, 안에 액체가 들어있네요. 이게, 이게 뭔지 모르겠네? 우선 요거는 한번 봐야 되겠는데? 하여튼 이건 잘 모르겠는데 이게, 이게 뭔지를 모르겠네. 이거는 뭐, 뭐지 이게? 그리고 그 안에 부분은 보시면은 완전 풀 메탈은 아니고 약간의 그냥 플라스틱에다가 볼트 체결하고 요거, 요거 연질 같은 것도 있어서 이거 보니까 약간 보니까 여기에 팔 같은 걸 이렇게 해서 동력성 같은 거를 느낌을 주려고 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오, 이, 이거, 이거 두 개씩 있는데 이거는 뭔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이 팔, 팔도 완전 메탈이고, 어, 나쁘지 않은 그런 걸 보여준다. 오, 이렇게 움직이고 어떻게 움직이지? 이렇게, 어, 이렇게는 움직이는데 이렇게는 안 되나? 와, 되게, 되게 빡빡하네요. 약간 좀 한번 좀, 한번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있고, 폼이 여기 보면은 이거 빠지나? 우선 있고 폼과 이게 메탈 그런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가동을 보면은 오, 이, 어, 이렇게. 그 다음에 와, 한 번은, 한 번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움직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거는 봐야 되고, 뭐 이게, 이게 약간 윤활유 같은 그런 건가? 이거 <laughs> 되게 빡빡하네 할 때. 뭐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은 약간 빡빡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. 우선 그거는 나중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다리도 보시면은 발과 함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가동은 뭐 괜찮게 이렇게 있는데 얘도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고, 음. 이렇게 되어 있고, 요것도 이렇게. 어, 이 다리 쪽은 그래도 팔보다는 좀 괜찮게 잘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메탈 프레임도 있고, 그리고 부분 부분 폼으로 돼 있어서 완벽한 풀 메탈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그런, 그런 프레임이 될 것 같아요. 프레임은 상당히 독특하긴 합니다. <laughs> 되게 이상해요. 한번 만들어 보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음. 그 외에 뭐 딱히, 야, 이게, 이게 폼이 있고, 그렇지, 폼이 있고, 폼으로 따로 이제는 뭐 거의 폴리캡은 이제는 없어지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. 폼이 따로 있고, 그 다음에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손, 손이나 뭐 요런 동력선 같은 경우는 연질로, 어, 이 손도 약간 컨버전 키트 같은 레진, 레진 느낌이 나는 손으로 약간 말랑말랑한 그런 느낌입니다. 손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갈아 끼고 뭐하고 상당히 독특하긴 합니다. <laughs> 손이 일반적으로 아니고 약간 좀 이 연질로 되어 있는 걸 보면은 상당히 독특한데, 음, 솔직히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왠지 좀 <laughs> 상당히 독특한 킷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, 요런 것도 나와 있고, 다른 회색 파츠 뭐 요런 걸 봐더라도 뭐 크게 뭐 지느러미나 이런 것들도 잘 안 보이고, 어, 느낌으로는 플라스틱 재질은 뭐 상당히 뭐 나쁘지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. 하긴 요즘 나오는 중국제들 보면은 플라 재질이 그렇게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. 뭐 가끔가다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대부분 나오는 애들 보면은 재질이 나쁘지 않게 잘 나온다 요즘은. 그래서 크게 재질들이, 재질이나 뭐 도색이나 이런 면들을 그렇게 깔 그런 것들이 잘 안 보인다 하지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하여튼 뭐 거의 비슷해, 다 비슷해 가지고 따로 뭐 하-, 드릴 얘기는 없고, 이제는 조립해서 이제 리뷰할 일만 남았는데, 아 진짜 요 폼 관련 요런 <laughs> 레진 같은 그런 느낌이 요것도 호불호가 상당히 좀 있겠는데요. 어쨌든 이제 한번 만들어서, 어, 리뷰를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요번 주말 전까지는, 늦어도 주말 아니면 그 전까지는 뭐 이제 조립이 돼서 이 리뷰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이 제품 리뷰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